오늘의 배치, 이런 배치.
흰공이 수구.
흰공이 수구.
뭐
형이라면 어떻게 치겠어요?
이거 two bank지 뭐 이걸 뭘.
어떤 식으로?
1, 2, 3, 딱.
네, 네. 이 배치에서 사실 여러분들도 한번 봐보세요. 다른 게 칠 게 마땅히 없죠? 생각보다. Two bank가 아니고 one bank를 치셔야 돼요. One bank를 치셔야 되는데 일단 말로 설명을 해드리면은, 아니 그냥 보여드릴까? 우린 또 말로 하는 스타일은 아니잖아.
그래, 한번 보여줘.
우린 말로 안 하잖아.
빵꾸인데 제외전을 줬구나.
이런 느낌인데, 자, 선수들이 이런 식으로 치는 거를 TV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오늘, 아 그래요?
난 처음 봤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처음 보셨으면은 이런 초이스가 있다는 것도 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런 거를 어떻게 구사를 하는 건지 쉽게 칠 수 있는. 자, 첫 번째, 수구가 이 어디를 쳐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제일 간단한 방법이, 자, 여기서 그냥 큐대로 여러분들도 당구 치시다가 이렇게 찝어요. 이 손가락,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떨어진 만큼을 큐대로 거리를 재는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끝 지점에서 연결을 하는 겁니다. 이게 상단 카메라로 보는 게 더 편하려나요?
미러법이에요.
네.
그러니까 미러법.
그러니까 미러법이죠. 미러법인데 이거를 이렇게 재도 상관이 없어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잘 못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잡고 이 상태에서 잡고 나서 그대로 여기에 해서 이 지점을 바라보고 이제 네, 거기를 보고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렇죠. 거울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쪽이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네.
이렇게 각도를 잡고 나서 회전을 얼마만큼 주냐가 또 관건이잖아요. 자, 중단에서 해결을 하는데 이제 이적구 위치를 보셔야 돼요. 이적구 위치가 이쪽으로 가까이, 쿠션에 가까이 있으면은 회전을 많이 주셔야 돼요. 많이 줬을 때 1적구가 맞고 나서 이쪽으로 많이 타면서 와요.
리버스식으로.
그렇죠. 근데 이적구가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공이 지금 하나 정도 뭔가 빠질 구멍이 보이죠? 이럴 때는 회전을 한 one tip 정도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중단에서.
거의 무회전 접시 같은 느낌으로 치는 거네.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맞았죠? <laughs> 맞았죠?
<laughs> 움찔했다, 지금 움찔했어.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치는 건데 다 알려드렸어요. 다 알려드렸는데 마지막으로 하나, 1적구가 저는 여기 반 포인트 있잖아요. 여기보다 좀 넘어가 있으면 잘 안 써요. 제회전을 안 줘요.
아, 역회전 타고 내려가기 어려워서.
그렇죠. 이렇게 반보다 아래로 있거나 혹은 반까지 걸려 있을 때, 만약에 얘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 이러면은 제회전이 아니고,
사실 이러면 아까 전에 말한 투가락도 안 쳐요, 저는.
아니 리버스로 치시면 돼요. 오른쪽 회전을 주고, 지금은 왼쪽 회전을 제회전을 주고 치잖아요.
아, 그렇지.
역회전을 주고 치시면 돼요.
접시를 치면 되는 거지.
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하면 다 형이 원래 딱 시타를 해주면은 딱 좋은데 이거 하는데, 아, 큐는 못 빌려드릴 것 같아요.
나 시타 할 수 있어요, 지금. 큐 한번 빌려줄 수 있어요? 아, 그럼 제 큐 쓸게요.
저번에는 좀 그래갖고, 예.
성격이 좀.
아, 저번에 빌려주니까 바로 삑사리를 내가지고.
아유, 삑사리 하면 돼. 가르쳐 주시니까 저도 학생이니까. 자, 요거 재서 저는 큐대 안 하고 손으로 할게요.
네네, 그렇게 하셔도 돼요. 네.
여기입니다. 지금 제가 보는 지점은 여기를 지금 바라보고 칠게요.
네. 거기를 외우시고, 네.
이적구 위치가 약간 떨어져 있으니까 저는 당점을 조금 덜 쓸게요.
아니요, 그냥 다 주셔도 돼요.
다 써도 돼요?
왜냐면 빠질 데가 없잖아요.
자, 이번엔 갈게요. 이제 느낌 알았으니까.
가세요. 네. 그렇죠. 아, 잘하셨어요.
아니, 지금 아까 전에 말했듯이 원뱅크 걸어치기야.
네. 네.
근데 실제적으로 경기에서 맞닥뜨리면 앞돌리기를 쳐야 되는지 아니면 원뱅크를 쳐야 되는지 헷갈리는데, 이게 이적구가 이렇게 확률이 좋게 서 있을 때는 누가 봐도 이거 원뱅크를 치고 싶은데 두께나 당점 이걸 좀 잘 기준이 없으니까
네. 네. 아, 한번 잡아드릴게요. 그런 거를.
싹 이렇게.
네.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코너로 우리가 많이들 보낼 거 아니에요.
그렇지.
이런 상태로, 이런 확률로 보낼 건데, 어떨 때 회전을 주고, 어떨 때 회전을 빼야 되고, 어떨 때 얇게 쳐야 되고, 어떨 때 두껍게 쳐야 되는지 사람들이 잘 헷갈려 한단 말이에요. 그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의 기준은 형은 2포인트에 놨지만 여기 세 번째 포인트의 기준에 있을 때, 그리고 수구가 대략적으로 이 정도 기울기일 때,
세 번째 칸. 반 칸에서 한 칸 사이 정도?
네, 요 정도일 때 코너로 오는 기준이 반두께.
걸어서 반 두께.
그렇죠. 걸었을 때 반두께 비슷한 두께에 회전은 무회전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코너로 오는데, 비스무리하게 다 코너로 와요. 자, 한 칸 공이 내려가면은 반보다 조금 더 두꺼운 두께, 예를 들어서 3분의 2 정도.
네.
그리고 나서 이거보다 좀 더 내려가 있어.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 칸 더 내려갔으니까. 그만큼 더 두껍게 쳐도 되는 거예요.
공을 완전 두껍게 치나?
우리가 흔히들 걸어서 반 두께라 그러면은, 아, 어떻게 그냥 이렇게 걸기도 어려운데.
사실은 걸어서 반이라는 건 굉장히 어려운 거야.
그쵸. 굉장히 어렵죠. 근데 여기 부분만 연습을 해놓으면은 이 다음부터는 그냥 두껍게만 걸리면 다 코너로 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여기 네 번째 칸에도 있는 것도 쳐야 되는데, 이렇게 있을 때는 아까 세 번째 포인트가 기준이 반 두께라 그랬죠.
네 번째 칸. 그치.
반 두께 무회전이라 그랬잖아요. 반보다 더 얇은 두께를 치던가 아니면은 아싸리 회전을 많이 주고 두껍게 걸어서 치든가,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그치. 아예 두껍게 회전을 쓰든가, 아예 회전 없이 얇게 치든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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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서 우리가 두께를 잴 때 조금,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솔직히 연습이 많다 보니까 형 정도만 돼도 그냥 쉽게 두께를 맞출 수가 있는데, 이 초보자분들은 두께 재기가 솔직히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어렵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두껍게 재고 싶으면은 그냥 완전 생 두껍게 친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은 공을 약간 먼저 맞춘다고 치면은 공이 먼저 안 맞아요.
아, 그렇지.
<laughs> 이해했어요?
<laughs> 아, 알지, 알지.
아니, 여기서 아, 내가 공을 맞춰야겠다 그러고 치면은 보통 여기가 먼저 걸려.
그렇지.
슬로우 모션으로 상단 카메라로 한번 봐보세요. 여기서 두껍게 이렇게 보고 치면은 이런 식으로 맞기 때문에 쿠션이 먼저 맞아요, 지금.
공의 곡률 때문에 그래. 맞아.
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나서 그거보다 조금 더 얇게 치고 싶으면은 조금만 더 위에를 보고 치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미러법이랑 똑같은 거거든요. 미러법이 뭐냐면은 이 공에 이제 반대쪽에 이렇게 놓고 여기를 바라보는 느낌으로 치는 건데, 얇게 보고 치니까 좀 더 여기서 공이 있는 게 아니고 공이 좀 더 위에서 이제 있는 거를 맞춘다고 생각을 하고 이 하얀 공을 친다고 이렇게 연결을 긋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이해하셨죠?
내가 이해했어요.
예, 이렇게 해서 두께를 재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쉽게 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제가 시타를 한번 쭉 치고 그 다음에 회전은 언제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또 알려드릴게요.
네.
보셨어요? 지금 본 것처럼 수구 기울기 자체가 이렇게 좁을 때는 회전을 빼고 무회전으로 두껍게 편하게 치시면 돼요. 정말 편안하게 그냥 돌아다니잖아요.
그렇지, 수월하겠지.
네. 근데 회전을 언제 줘야 되냐? 수구가 이렇게 기울기 폭이 커졌죠.
한 두 칸 되네.
네. 이렇게 커졌을 때 이제 회전을 주고, 회전을 많이 주고 최대한 두껍게 치는 거예요.
두껍게?
네. 그러니까 내가 아니에요.
얇게 치라고 할 줄 알았는데?
얇게 치는 거는 어려워요. 얇게 칠 거면 그냥 회전을 빼고 치지.
두껍게 쳐라, 아예.
네. 회전을 주고 얇게 쳐도 상관은 없지만 너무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 최대한 두껍게 칠 때 공부터 맞춰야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스핀볼 형태로 공이 이동을 해서 이렇게 쭉 내려오는데, 좀 초보자분들이나 이제 저점자분들 약간 그런 분들이 1적구가 이쪽으로 와서 2적구를 때릴 것 같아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보통. 근데 그럴 확률은 한 10번 치면 한 번 정도 있어요. 한 재수 없을 때 진짜.
완전 두껍게 쳤을 때.
그렇죠. 그렇지 않고서는 다 이쪽으로 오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아, 스핀볼 형태로 이렇게 내려오는구나.
네네. 이런 느낌으로. 지금 살짝 얇긴 했는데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되고, 수구가 기울기가 지금보다 조금 더 커지잖아요.
예. 네.
이쪽으로 이렇게 오잖아요.
더 커졌어.
네, 이러면은 진짜로 이 일자로 일적구가 와서 얘를 때리기 때문에 키스 확률이 높아서, 이럴 때는 진짜 얇게 치든가 회전을 주고, 아니면 회전을 빼고 얇게 치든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아, 키스 확률이 높아서. 다른 걸 치든가.
그렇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laughs> 네.
다 똑같아요. 지금 첫 번째 포인트에 있는 거를 쳤는데 여기 두 번째 포인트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기울기가 좀 있을 때 회전을 주고 이렇게 두껍게 그냥 치면은, 네, 그냥 알아서 이쪽으로, 네, 다 똑같, 이렇게 치시면 돼요.
스핀볼 형태가 걸리면 어차피 이쪽으로 회전으로 내려오니까, 아, 좋네. 두껍게. 이거 던져친 거야, 찔러친 거야?
그냥 찔러서 치면 돼요. 그냥 편안하게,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찔러서 쭉! 이런 거야.
네.
지금 보면 원뱅크 넣어치기.
네.
빵꾸인데, 우리가 말하는 빵꾸.
네.
근데 이게 솔직히 이 두께 재기가 엄청 애매하잖아.
그렇죠.
막 심지어 막 근데 어떤 분이 치는 걸 봤는데 이럴 때도 쳐.
네. 이런 게 쉬워요, 오히려 더.
공이 안 들어가는데.
뭔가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구멍이 예를 들어서 지금 제 주먹이 공 한 개란 말이에요. 공이 한 개 정도 예를 들어서 빠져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빠져 있으면 더 어려워요. 왜 어렵냐? 원리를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 공이, 제 주먹이 지금 공 한 개 정도 되는데 한 개가 안 들어갈 때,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공이 한 개보다 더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평범하게 이렇게 얇게 쳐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타고 이렇게 맞춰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공이 안 들어갈 때, 지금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 그런 걸 치시더라니까, 나로 다들.
이런 게 오히려 쉬운 거예요.
더 쉽다고?
네, 한번 일단 보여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아, 남네.
와. 근데 이런 형태였어.
<laughs> 남아버리네, 오히려.
이런 형태.
당점에서 지금 뭔가 그런 걸 못 느꼈어요, 형 뒤에서 보면서?
상단.
상단은 상단인데 여기서 핵심은 회전을 많이 주지 않는 겁니다. 회전을 많이 줄수록 밀리는 힘이 없어지고 회전력이 생기기 때문에.
아, 옆을 치게 되니까.
그렇죠. 지금 방금 보셨던 것처럼 앞으로 전진을 막 해갖고 공이 최대한 깊숙이 파고 들려면은 이적구 위치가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있어도 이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지, 나오겠지. 방금,
방금 제가 친 걸로 치면은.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핵심은 깊숙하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회전은 한 반 팁에서 one tip 정도까지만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단을 준 다음에 상단 효과를 극대화를 하는 거죠. 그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왜 상단에 회전을 많이 안 주는지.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이해됐어. 밀려야 된다는 얘기니까.
네. 밀림을 최대한으로 지금 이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회전을 빼고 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두께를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조금 얇게 맞거나 너무 두껍게 맞으면은 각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이제 정확한 두께를 맞추느냐. 사실 이거는 저는 그냥 감각적으로 칠 수가 있는데 옛날에 이제 원섭이 형한테 배웠던 그런 야매스러운 그런 게 있어요.
여기 옆 동네 촬영하시는 김원석 프로님?
예, 예. 그분이 뭐라고 옛날에 알려줬었냐면은 평범하게 그냥 구멍 넣어치기를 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요 정도 지금 각도가 형성이 되겠죠. 그냥 평범한, 평범하게 쟀을 때 이 정도 각도를 잴 거 아니에요.
평범하게 재면,
그 상태에서 회전을 준 상태로, two tip까지 준 상태로 거기를 봅니다. 그러고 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 one tip으로.
당점만.
예, 당점만.
두께,
여기를 친다고 큐 끝이 여기를 가리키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상태에서 당점만 이렇게 옮기면은 여기를 실질적으로 치는 게 되겠죠?
그렇지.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평범하게 빵꾸를 친다 생각하고 two tip을 준 다음에 거기서 당점만 살짝 옮기고 그 상태로 이렇게 치면 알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아, 더,
이렇게.
이제 더 두껍게 맞게 되는구나, 그러니까.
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는 이제 이런 방식으로 안 쳐도 그냥 딱 그 두께가 나오지만, 네, 많이 쳐봤기 때문에 연습을 통해서.
많이 쳐봤겠지, 너는.
근데 처음에 연습할 때는 이런 방식으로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 저도.
이게 상대가 이 게임 중에 이런 공을 치면 진짜 위축이 많이 돼, 진짜로.
그쵸. 형도 한번 해보실래요?
뭐 이제, 야, 이제, 뭐 개구리네, 개구리야.
네.
자, 그럼 아까 3팁으로 쟀는데, 제가 요렇게 한번 재볼게요. 평상시대로 재고, 당점만 올려서, 아, 이거는 조금 약간 얇게 맞은 거죠?
그렇죠.
어.
<laughs> 이런 식으로.
아,
지금은 조금 두께가 좀 덜 맞긴 했는데, 여기서 더 두꺼우면은 차자자자.
더 타고 가겠네.
단쿠션에서 칠 때 예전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냥 평범한 두께에 평범한 각도로 그냥 치게 되면 여기 3포인트로 온다고.
맞아.
근데 지금 공 한 개가 안 들어가면서 닫혀 있잖아요. 뭔가 어렵잖아요.
난구지, 이건 완전 난구.
딱 봐도 칠 게 없고.
난구야.
이럴 때 이제 이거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평범하게 보고 이제 옮긴 다음에 거기를 이렇게 치면은 이런 식으로.
응용이 되는구나, 이게.
네.
지금까지는 막 이거 난구니까 막 얇게 끌어가지고 짧게 치고 막 이랬거든?
네.
근데 그럴 필요가 없네.
만약에 얘가
그래도 쓸 수 있네. 맞아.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여기까지 뽑아내야 되는 거잖아요.
쓰리뱅크도 어렵고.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근데 이런 게 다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된다는 거예요.
아, 야, 이거 진짜.